밀려있는 설거지로 시작하는 오늘의 브이로그다. 백수에게도 월요일 무기력증이 존재한다. 점심이 되어서야 일어나서 설거지를 해본다. 백수가 된 이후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은 강아지 산책이다. 매일 유산소 운동이 가능해서 헬스 장비를 아낄 수가 있다. 두 번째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밥 먹기이다. 오늘은 입맛이 없어서 음료로 대체했다. 롯데마트에서 삼천 원 주고 산 대용량 음료인데 맛이 꽤나 좋다. 얼마 전에 심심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열기로 결심했다. 큰 기대는 없고 취미로 한번 해볼까 한다. 막간을 이용해 엠브레인이라는 어플로 알바까지 했다. 보통은 백 원에서 이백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오늘은 칠백 원짜리를 벌었다. 시월을 맞이하여 지방세 통지서가 날라왔다. 기한 내 납부하지 않으면 이천 원이나 붙게 되기 때문에 보자마자 바로 납부부터 했다. 오후 네 시가 되어서야 먹는 첫 끼니는 미역국이다. 사실 소고기 값이 부담돼서 국 종류를 잘 안 끓이게 되는데 끓여놓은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먹는 걸 보면 새삼 가성비 좋은 음식인 것 같다. 이래서 옛날 어머니들이 오랫동안 집 비우실 때 사골국물을 끓여놓고 가셨었나 보다. 오후에는 심심해서 동네 근처 마트에 들렀다. 보통 닭볶음탕용 고기는 오천 원이 훌쩍 넘는데 할인가에다 가격까지 저렴해서 집어들었다. 오뚜기 피자도 원 플러스 원을 하길래 집어들었는데 항목을 잘못 집었는지 계산할 때 할인 적용이 되지 않아서 구매하지 않았다. 남편이 좋아하는 바나나도 할인해서 샀는데 남편이 바나나 하나만 먹겠다고 해놓고 한 송이를 한 번에 다 먹었다. 저녁에는 동네 야시장이 열려서 유혹을 참지 못하고 포장마차에 왔다.
동네장에서 열리는 포장마차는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비싼 가격에 후덜덜했다. 그래도 포차 음식답게 먹어본 파전 중에 가장 바삭하고 맛있었다. 납작 만두피처럼 바삭하고 짭짤한 맛이었다.
약간 현선이 되는. 한잔하세요. 한잔해봐요.
파전에 이어 곱창볶음도 주문했는데 왜 밖에서 파는 양념은 다 맛있는 건지 모르겠다. 이번 주 중에 지출이 가장 큰 날이었지만 너무 맛있게 먹어서 후회는 없는 지출이었다. 축제 분위기에 놀고 싶은 마음도 컸는데 상품은 못하고 돈만 날릴 게 뻔해서 사람들이 게임하는 모습만 구경했다. 다음 날은 일정이 있어서 외출을 했다. 지하철을 타고 오는 길에 화장실이 급해서 개찰구 안에 화장실이 있는 역을 검색해보았는데 너무 간편하고 쉽게 호선별로 나와 있어서 신기했다. 일정을 마치고 집에 바로 가기엔 차비가 아까워서 오랜만에 정동길을 구경하며 걸었다. 오랜만에 나온 김에 스타벅스에 들러 생일 쿠폰을 사용했다. 돌체 블랙티라떼에 샷을 추가했는데 그냥 평범한 돌체 라떼 같았다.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과 먹을 저녁을 준비했다. 마트에서 샀었던 닭 한 마리도 넣어주고 유통기한 지난 소세지도 넣어줘서 양을 늘려준다. 대충 집에 있는 고추장과 케첩 등을 이용해서 양념치킨 소스처럼 만들어서 뿌렸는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다.
응? 덜 익었나? 덜. 근데 약간 덜 익은 것 같아. 덜 익은 건가 이거? 응, 어머, 쏘리요.
다음날 아침은 오랜만에 바나나를 갈아 먹으려고 한다. 다행히 남편이 바나나 한 개는 남겨놓았다. 냉동실에 있던 블루베리도 넣어주고 열심히 믹서기로 갈아준다.
하와이 에이비씨마트에서 사온 꿀도 넣어줬다. 집에서 쉬다 보니 요즘에는 아점으로 간편식을 먹게 된다. 나는 원래 사업에 꿈이 없었는데 억압받고 구속받는 걸 싫어하다 보니 괜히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관심이 많아졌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가끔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이 돈 받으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만한 생각인데 또 어떻게 보면 누군가의 밑에서 일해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보지 않았을까 싶다. 정말 내 사업이고 내가 주체로 하는 일이라면 성취감 때문이라도 시간을 쪼개가며 일하지 않았을까 싶다. 지금까지 일했던 회사들은 내가 아무리 진심을 다했고 최선을 다했어도 나는 그저 회사의 소모품밖에 안 되는구나 싶었었다. 그래서 요즘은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다. 하루의 반을 직장에서 보내는데 기왕이면 성취감 있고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싶다. 오늘 저녁으로는 불닭소스를 섞은 파스타를 만들었다. 냉장고에 개봉해두었던 토마토 소스가 있어서 냉털할 겸 탈탈 털어먹었다. 여름의 끝물이라 그런지 요즘에는 하늘도 너무 예쁘다. 강아지도 날이 풀려서 그런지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인다.
신났어.
집에 있다 답답해서 바깥으로 나왔다. 시리얼을 먹고 나서 이상하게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들었다. 몸에서 불편감이 느껴지니 미래에 대해서도 불안한 생각이 들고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해졌다. 아무래도 나는 백수 재질이 아닌가 보다.
자돌아. 아이고, 예뻐.
저녁은 남편 오는 시간에 맞춰 월요일에 샀던 닭으로 찜닭을 만들었다.
평소에는 유명한 레시피인 콜라 찜닭을 만들었었는데 냉장고에 콜라가 없어서 있는 재료로만 만들었다. 치킨 스톡과 대기업 돼지갈비 양념을 살짝 넣었더니 지금까지 해먹었던 찜닭 중 가장 맛있었다.
예쁘네.
금요일 늦은 오후가 되어서야 카페에 왔다. 생일 때 선물 받은 기프티콘이 있어서 사용했다. 사실 스타벅스 음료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서 생일 때 스타벅스 쿠폰을 받으면 쓰기를 미루고 미뤘었는데 지금은 쿠폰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졌다. 지금 상황에서 내 돈 주고 카페 가는 건 너무 사치인 것 같다. 나는 저녁으로 자두랑 과자를 먹고 남편은 떡만둣국을 만들어줬다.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이번 주에는 마트에서 장을 많이 봤다.
너무 맛있네.
이번 주 가계부를 정리해보자면 총 십만 이천팔십육 원을 사용했다. 아무래도 포장마차에서 외식한 비용이 많이 나간 듯하다.
아, 진짜 맛있어.
다음 주는 추석을 앞두고 있으니 이번 주에 장 봐둔 걸로 집밥을 열심히 해먹고 절약에 조금 더 분발을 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
안 먹는 게 국물 너무 맛있고. 간이 진짜 딱 잘 됐어.
안 했어? <laughs> 저거 사골곰탕 그거 먹었거든.
음? 음. 음.
대기업에 막 사실 어제 것도 대기업에 막.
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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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었는데?
근데 이것저것 먹었어.